내 마음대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다. 너무도 당연합니다. 내 마음대로 되는 일은 원래 드뭅니다. 내 마음도 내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그쵸? 자, 여기서 솔직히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봅시다. 내 마음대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는 겁니까? 아니면은 내 마음대로 하는 일이 하나도 없는 겁니까? 실상은 내 마음대로 하는 일이 없는 겁니다. 제 생각인데 마음은 두 가지가 있다 봅니다. 발전과 성장하려는 마음과 퇴락과 정체하려는 마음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기 전에 내일부터 새벽 운동을 하겠어. 발전의 마음을 먹어도 다음날 아침에 현실은 침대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 내일부터 새벽 운동을 하기로 했잖아. 오늘은 오늘인걸 다시 내일부터 새벽 운동을 하겠어. 퇴락의 마음이 더 크게 작용해서 그렇습니다. 발전의 마음이 하는 일이 없는 겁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일입니다. 당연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좌절감을 느낍니다. 그 다음에는 체념을 합니다. 내가 뭐 그렇지. 이 과정이 반복되면 최악의 습관이 생깁니다. 도전하고 실패하고 좌절하고 체념하고 이를 긍정합니다. 당연히 실패하고 당연히 발전이 없는 내 모습 그 자체를 긍정해버립니다. 그래, 좀 못하면 어때? 나는 원래 그래. 이게 바로 나야. 이런 나의 모습도 사랑스럽다. 이런 것을 보고 자존감이 있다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자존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자기 기만 능력이 뛰어난 겁니다. 사소한 실패의 연속들이 나를 실패에 체념하게 만들고 실패하는 내 모습을 당연하고 긍정적인 것으로 만듭니다. 그때부터 내 삶은 퇴락과 정체의 마음이 운전대를 잡은 겁니다. 실패 자체가 부정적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실패에 익숙해지고 체념하는 태도가 나쁘다는 겁니다. 마음대로 하는 일이 없어지니 되는 일도 없는 겁니다. 다시 내일부터 새벽 운동을 하겠어 라고 마음을 먹었을 때로 돌아옵시다. 다음날 새벽 눈을 뜨자마자 갈등이 시작됩니다. 삼 분만 더 잘까? 당연합니다. 평상시 새벽 운동을 하지 않던 사람에게 새벽 운동을 하는 일은 운전대를 잡고 있던 퇴락의 마음을 쫓아내고 비몽사몽한 발전의 마음 앉혀가지고 운전을 시켜야 하는 일이니까요. 쉽지 않습니다. 고통스럽습니다. 근데 또 생각해보면 간단합니다. 당장 눈을 크게 부릅뜨고 몸을 일으키고 준비를 하고 운동을 나가면 됩니다. 이것을 한 번만 더 하면 됩니다. 또 한 번만 더 하면 됩니다. 이렇게 몇 번 더 하고 나면 어느샌가 운전대는 발전의 마음이 잡고 있게 됩니다. 마음대로 하는 일이 생기면 되는 일이 생깁니다. 제 생활의 운전대는, 더 나아가 제 인생의 운전대는 성장의 마음이 잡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